안녕하세요, Mobee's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새로운 폴더블폰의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폴더블 스마트폰의 기능 및 케이스와 같은 외형적인 부분에 추가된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잠시 언급드린 대로 오는 7월 말 혹은 8월 초부터는 One UI 6.0 버전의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트위터의 IT유출가에 따르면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모든 UI 디자인이 개선될 것이고 성능이나 애니메이션 등 기타 기능들 역시 한층 높은 수준을 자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업데이트가 오랫동안 지원되지 않은 오래된 앱들의 설치를 막을 것이고 위성통신 기능을 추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지난 영상에서 밝힌 것과 마찬가지로 더욱 다양한 잠금화면 커스터마이징 그리고 제스처 내비게이션 등이 개선되어 더욱 부드러운 사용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One UI 코드명이 GWG8에서 GWGA로 변경됨에 따라 곧 출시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밝혔는데 조심스럽게 새로운 폴더블폰 스마트폰의 출시와 동시에 정식으로 공개될 수 있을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갤럭시 Z 플립5 스펙에 대한 소식입니다. 3.4인치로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에서는 메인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때와 마찬가지로 QWERTY 키보드의 사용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따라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전화를 거는 등 다양한 기능의 사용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갤럭시 Z 폴드 5에 대한 소식 역시 전해왔는데 새로운 폴드 5의 케이스의 경우 S펜을 넣고 뺄 수 있는 작은 슬롯이 장착될 것이고 이전보다 펜을 빼서 사용하는데 더욱 편리한 구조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S펜의 경우 케이스의 색상과 더불어 다채로운 색상을 자랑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전예약 정보 및 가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매체를 통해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5는 지난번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256기가 모델은 140만원대, 그리고 512기가 모델은 152만원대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또한 갤럭시 Z 폴드 5의 가격 정보 역시 공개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동결이나 하향보다는 상승된 출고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56기가 모델의 경우 210만원대, 그리고 512기가 모델은 222만원대로 약 10만원 정도의 가격 상승이 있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전예약 혜택 역시 갤럭시 S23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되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전예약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의 사전예약 알림 설정 페이지를 참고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사전예약에 대한 다양한 혜택들 그리고 가격 등을 상세하게 확인하시고 할인 혜택에 대한 내용까지 알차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